예, 그럼 오늘은 첫 시간으로 간단한 게이트 몇 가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New Project에서요. Name이 나오는데요. 이 프로젝트 이름은 location의 이름과 똑같아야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gates라고 치면은요, 똑같이 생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location은요, 이 중간에 다른 폴더가 있는 건 상관이 없는데 그것이 다 영어나 숫자나 underbar로만 이루어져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중간에 한글 폴더가 들어가 있다, 한글 이름으로 되어 있는 폴더가 들어가 있다 하면은 에러가 납니다. 생성이 안 되거나 동작하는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그냥 영어로 되어 있는 폴더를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Next를 클릭하고요. 여기는 설정 저하고 똑같이 하시면 되는데요. 딱 두 가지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language가 VHDL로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해 주시고요. 가끔씩 Verilog가 디폴트로 되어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VHDL 선택을 해 주셔야 되고요. 한 가지, standard가 93년도 버전이 아니라 200X 버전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2008년도가 최신 버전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200X 버전을 standard를 사용할 것이고요. Next, Finish 누르시면은 예, 이제 프로젝트가 생성이 된 것입니다. 예, 여기서 이제 프로젝트 이름이 여기 이제 gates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우클릭, 그 다음에 지금은 우리가 아무 소스가 없으니까 소스를 새롭게 만들 겁니다. New source를 선택을 하면은 이제 만들 수 있는 소스들이 쭉 나옵니다. 여기에서는 우선 우리는 VHDL 모듈을 선택을 하고요. File name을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AND gate, 간단하게 AND gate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름을 치고 그 다음에 Next. 여기는 input, output을 설정을 미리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Finish. 네, 이렇게 되면은 VHDL 파일이 생성이 되었습니다. 예, 여기서 보면 하이픈 하이픈 두 개가 이제 연결되어 있으면 그 뒷단은 다 주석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는 예, 주석 부분은 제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 밑에 또 주석이 있으니까 이것도 지우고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모아놓고 보면은요, 이게 VHDL의 큰 골격입니다. 라이브러리를 선언하고 entity에서 입출력 포트를 선언을 하고 아키텍처 부분에서는 동작을 설정을 하면은 VHDL은 설계가 끝나는 겁니다. 자, 간단하게 보면은요, 라이브러리는 IEEE에 있는 라이브러리를 쓸 건데 IEEE의 안에 stdlogic 1164라는 폴더 안에 있는 모든 기능, 모든 함수를 다 쓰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여기 보면 파란 글씨들 있잖아요. 이 파란 글씨들은 제가 임의로 사용할 수 있는 언어가 아닙니다.
예약어라고 하는데요. VHDL에서 이미 예약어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자는 이 예약어들은 임의로 사용할 수가 없어요. AND gate, 이것은 바로 아까 우리가 만들어 놨던 AND gate라고 지금 이름을 지어 놨었잖아요. entity의 이름은 파일의 이름과 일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AND gate는요, 아키텍처 부분에 body 이름 다음에 있는 바로 이 자리에 of와 is 사이에 반드시 똑같은 이름으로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이건 그냥 그렇다고 개념적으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아키텍처의 body 이름이 바로 여기 있는 behavioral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건 꼭 이렇게 장황하게 쓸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ABC 이렇게 썼다 하면은 그 대신 여기에도 and behavioral이 아니라 and ABC 요 두 개의 이름이 서로 같으면 돼요. 그리고 보통은요, 여기에다가는 본인이 어떤 방식으로 여기를 설계를 했다라는 표시를 해두기도 합니다. 자, 먼저 우리가 AND gate를 data flow 방식으로 설계를 해볼 건데요. 그래서 여기다가 데이터, 예, 이렇게 해가지고 똑같이 여기도 and data flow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entity 부분에 선언을 해보겠습니다. 자, VHDL의 문법은요, 그냥 간단한 영어를 해석하는 것과 비슷하다라고 봐주셔도 괜찮습니다. 아주 쉬워요. 자, entity라는 것을 선언을 할 건데, 자, AND gate is니까요. AND gate는 무엇이다. 그리고 이제 프로그래밍이니까 당연히 AND gate라고 이제 끝 맺어주는데요. 자, AND gate는 무엇이다. 여기다가 선언을 해보겠습니다. AND gate는 포트가 있는데 그 포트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A와 B라는 것이 바로 인풋으로 되어 있는데 이 인풋은 데이터 타입이 std logic이다. 인풋을 선언을 하나 해줬어요. A와 B에 대해서 인풋으로 선언을 해주고 끝맺어 주는 것입니다. 여기다가는 세미콜론을 써서 끝맺어 주고요. 자, C는 out인데 마찬가지로 데이터 타입이 std logic이다. 자, 여기다 끝맺어 줄까요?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다가는 우선 우리가 AND gate를 two input에 one out을 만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in과 out은 선언을 다 해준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우선 괄호로 끝맺어 주는데요. 괄호 다음에 반드시 세미콜론이 들어가야 합니다.
가끔씩 세미콜론을 여기다가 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것은 잘못된 거고요. 포트에서 입출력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선언한 부분에 대해서는 괄호로 끝맺어주고 그 괄호 다음에 세미콜론을 쳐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키텍처 부분에서는요, 이 A와 B 입력에 대해서 C가 어떻게 동작하느냐를 선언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data flow 방식은 뭐냐? 물 흐르는 것처럼, 물이 흘러가는 것처럼 데이터가 각각 흘러간다. 예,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C에다가 무엇을 흘려보내느냐? A와 B를 AND gate 시킨 것을 흘려보내주겠다. 자, 이건 연산자입니다. 여기에서는 AND는 예약어이면서 연산자예요. 그래서 자, A와 B를 AND, 로직적으로 AND 취한 것을 C에다가 흘려보내주겠다. 이러한 설계 기법이 data flow 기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OR 게이트를 다른 방법으로 한번 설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와 똑같이 게이트 프로젝트 이름이죠. New source를 선택한 후에 자, VHDL 모듈을 선택하고요. 이름은 OR underbar GAT, OR gate라고 짓겠습니다. 자, Next를 누르고요. 이번에는 이쪽 페이지를 한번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rchitecture name이라고 되어 있는데 behavioral이라고 되어 있죠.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port name 부분에 더블 클릭을 한 후에요. 아까는 A, B, C 했으니까 이번에는 D 더블 클릭, E 더블 클릭, F 하겠습니다. 자, 두 개는 인풋을 줘야 될 테니까 나머지 하나는 아웃풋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버스를 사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그러니까 MSB와 LSB는 건드리지 않아도 됩니다. Next를 누르고요. 여기서 Finish를 누르면은 다음과 같이 VHDL 파일이 생성이 됩니다. 주석은 아까 제가 미리 지워놨습니다. 똑같이 아까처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까와 다른 거는 포트가 이미 선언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전 화면에서 포트 DEF를 우리가 설정을 했더니 나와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일이 다시 한번 여기서 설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까 거기에 있는 architecture name이라고 있었는데 behavioral이라고 써 있었죠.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behavioral이라고 이름이 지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코딩을 빨리 배우기 위해서는 일일이 한 번씩 다 쳐봐야 돼요, 본인들이.
하지만 지금은 여러분들께 몇 가지 편한 방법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렸던 겁니다. 이번에는 아까와 다르게 behavioral 방식으로 한번 설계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ehavioral 방식은요, 동작적인 부분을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규칙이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프로세스 구문을 사용을 해야 합니다. 프로세스 구문은 그 표현하는 방식은 우선 간단합니다. 프로세스라고 쓰고요. 그 밑에 begin을 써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end process라고 해서 맺어주면은 일단 프로세스의 형태는 갖춰진 것입니다. 프로세스 문에서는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 C 언어에서는 조건문, 그러니까 if문이 시작이 되려면은 if 안에 있는 if 괄호 다음에 있는 어떤 조건이 성립을 해야 if문이 실행이 됩니다. 그런데 프로세스문 같은 경우에는 조건 없이 무조건 실행을 합니다. 그 부분이 하나가 좀 다른 점이 있고요. 자, 또 하나는 프로세스문은 이 괄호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 괄호를 어떤 조건으로 보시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프로세스문이 동작을 하는데 영향을 미치는 인자들을 이 괄호 안에 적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는 인풋인 D와 E가 이 프로세스문의 동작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여기서는 D와 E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하드웨어를 설계하는 언어다 보니까 사람이 생각하는 어떤 순차적인 방법으로 설계를 하다 보면은 몇 가지 오류가 나거나 자신이 원했던 동작이 잘 안 되는, 본인은 맞다고는 생각하는데 실제로 동작을 시키면 그렇게 동작하지 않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좀 더 접근하기 쉽도록 만들어준 것이 바로 이 프로세스문입니다. 그러니까 프로세스문은 이 안에서는 순차적으로 코딩을 하더라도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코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OR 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얘기하나요? 만약에 인풋 두 개가 다 0이라면은 출력을 0을 내보내준다. 그런데 둘 중에 하나만 1이라면은 무조건 1을 출력한다. 인풋이 두 개일 경우죠. 자, 이거를 말로 언어로 표현을 해보는 겁니다. 만약에 인풋이 두 개가 있는데 D도 0이고, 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E도 0이라면 아웃풋인 F에다가 0을 출력하자. 그런데 만약에 자, else라고 했으니까 if 조건 외에 모든 상황을 다 이쪽에서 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조건을 따로 써줄 필요가 없고요. 동작만 결론만 지어주면 돼요. 만약에 이것이 아니라면 F에다가 1을 넣어라. 여기서 한 가지, 자, 아키텍처도 아키텍처 이름에 의해서 end 아키텍처 이름으로 끝납니다. 프로세스도 end process로 끝나요. If도 마찬가지입니다. VHDL에서 if를 쓰게 되면은 end if로 써야 됩니다. 끝날 때 end if 하고 끝내야 됩니다. 자, 이것이 바로 OR 게이트가 되겠죠. 자, OR 게이트. 입력이 둘 다 0일 때만 출력이 0이고 둘 중에 하나만이라도 1이 된다면은 1을 출력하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 있는 and는 아까 우리가 AND 게이트 작성했을 때, 자, 여기 있습니다. 자, AND 게이트 했을 때는 이거는 연산자의 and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는 예약어예요. 이 두 개를 갖다가 and로 취해라 이 얘기가 아니고요. 이것 그리고 이것이란 얘기죠. 만약에 여기서 우리가 여기를 and가 아니라 OR로 바꾸면 이건 OR 게이트가 돼요. 자, 여기에서 만약에요, and를 OR로 바꾸게 되면 이건 AND 게이트가 됩니다. 둘 중에 하나만이라도 0이면 무조건 0을 내보내라 이거죠. 그게 AND 게이트죠. 이것을 다른 말로 쓴다면은요, 달리 표현하자면 둘 중에 하나만 0이면은 무조건 0을 내보낸다. 자, 다른 말로 하면 둘 다 모두 1이면은 1을 내보낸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게 바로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게 AND 게이트가 된다는 겁니다. 여기는 OR 게이트를 설계할 거기 때문에 AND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요. 만약에 우리가 여기다가 OR을 쓰겠다, 그리고 나서 이걸 OR 게이트로 만들어 보겠다 하려면은 여기 값을 바꿔주면 돼요. 반대로 바꿔주면 됩니다. 자, 둘 중에 하나만 1이면 무조건 1을 출력하고 그 외에 모든 다른 상황에 대해서는 0을 출력하자. 둘 중에 하나만이라도 1이라면 이라는 가정은 벌써 세 가지를 가정을 하고 있죠. 이 안에 1, 0, 0, 1, 1, 1. 나머지는 0, 0이죠. Else에다가 나머지 둘 다 0인 경우가 else에 포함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출력에 대해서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이 구문에서는 D와 E의 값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프로세스에 D와 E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먼저 여기에 선언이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두 개의 게이트를 설계를 해 봤는데요. 문법적으로 맞는지 틀리는지 한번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Check syntax를 더블 클릭을 하면은요. 자, OK를 누르시면은요.
네. 자, 요렇게 이쁘게 동그란 체크 모양의 녹색 동그라미가 뜨게 되면은 문법적으로 아무 이상이 없는 겁니다.